2020 1학기 기말고사 한영외고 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원소 A와 B가 화학 결합을 이룬 화합물 C를 나타낸 것이다. 자, 원소 A와 B가 화학 결합을 이뤘대. 그래서 만들어진 화합물 C를 나타낸 거래요. 자, 볼까요? A는 플러스 2가 양이온, B는 마이너스 1가 음이온. 그럼 당연히 이온결합, 그쵸? 이온결합. 됐죠? 전자 2개 잃어서, 됐죠? 안쪽 궤도에 2개, 그 다음에 8개 됐네. 그죠? 됐어? 그럼 잃어서 10개 됐으니까 원래 전자는 12개죠. 마그네슘이죠. 마그네슘. 그죠? Mg2 플러스. 원자번호 12번인 마그네슘. 될까? B도 똑같이 해봅시다. 역시 2개, 8개, 둘이 똑같은 그림으로 됐네. 그지? 이번에 하나 얻은 거죠. 원래 9개였지, 9개. 그래서 이제 하나 얻어서 이렇게 된 거죠. 원자번호 9번인 누구니? 플로린, 플로린. 그죠? 이렇게 마이너스. 됐죠? 선생님이 항상 수업 시간에 이렇게 알파벳으로 A, B 나오면요, 우리가 아는 걸로 바꿔놓으라 그랬지, 그지? 그래야 문제 풀 때 편하다고, 그죠? 지금 바꿔놓은 겁니다. 할게요. 자, 객번에 A와 B는 전자의 껍질 수가 같다. 자, 조심해야 돼. A2 플러스 B 마이너스를 물어본 게 아니라 A와 B를 물어본 거야. 됐죠? 전자 1코 얻은 다음에 물어본 게 아니라 원래 거, 그죠? A, Mg. 자, 마그네슘 3주기. 3주기 몇 족이야? 2족이죠. 남아, 알규, 인 나가잖아. 그죠? 플로린 2주기 17족이죠. 그죠? 리베, 붕탄, 질산, 풀레 이렇게 나가잖아. 그지? 맞을까? 그러면 2개, 3개죠. 껍질 주기는. 그럼 A는 결론은 껍질이 3개고요. B는 2개죠. 같은 거 아닙니다. 그죠? 틀렸어요. 되겠지? 이번에 중성원자 A의 전자수. 자, A 중성원자 전자수 12개죠. 12개. 12번이니까 빼기 B의 원자번호. 자, B 원자번호 몇 번? B 원자번호 9번. 9번. 그죠? 빼기 12 빼기 9 3 맞네. 맞지? 자, 이번에 화학식 C. 자, Mg는 2 플러스고요. Mg는 2 플러스고요. 됐지? F는 마이너스였어. 그러면 2개 잃고 하나 얻었으니까 짝꿍이 안 맞죠? 전하량이 합친 게 0 돼야죠. 그죠? 2개 잃었으면 2개 얻어야죠. 그죠? 이렇게. 그죠? 그럼 Mg, F2 이렇게 되겠네. 됐지? AB2 되겠다. AB2. 그죠? AB2 맞는 말이네. 됐죠? 자, 마지막 C는 자, 이온결합 물질이에요. 이온결합 물질 C는 그치? 자, 이온결합 물질의 특징. 고체일 때 전기 안 통하죠. 그죠? 액체일 때 통하지? 잘 통하지. 그죠? 따라서 액체가 전기 전도성이 더 큰 거지, 고체보다. 틀린 거죠. 거꾸로 나왔네요. 되겠죠? 따라서 2020 1학기 기말고사 한영외고 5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